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걸으실 때 가장 땅에 먼저 닿는 부위가 어디죠? 어딜까요? 발바닥이에요, 발바닥. 발바닥. 예. 근데 많은 분들 이제 볼링 치실 때 보면은 발을 보면 그 사람의 밸런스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걸어갈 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셔플 스텝, 우리 셔플 댄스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걷는 경우가 잘못된 경우가 많아요. 자, 이런 식으로 중심을 뒤에다 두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밀면서 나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죠. 예. 이런 경우에는 중심이 계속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좀비같이 멈췄다 갈 수밖에 없고, 중심이 너무 뒤에 가 있다 보니까 중심이 뒤에 있으니까 발을 밀고 갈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밸런스가 아까 같이 슈퍼맨, 누가 뒤통수 밀어서 이렇게 앞으로 막 가시는 분들, 예, 그 중심을 쏟으면서 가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뒤꿈치가 안 닿아요. 뒤꿈치가 안 닿고 발레리나 스텝이 돼요. 발레리나. 자, 이렇게 되죠. 시작! 가자! 머리 숙여! 그러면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또한 스텝 중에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우들은 걷는 도중에 어떤 한 발이 이렇게 뒤꿈치가 안 닿고 발가락 끝이 닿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가 아예 안 닿는 거죠. 이거는 중심이 너무 앞으로 쏟아진 경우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밸런스가 앞으로 무너진 경우. 자, 그래서 이런 경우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발바닥을 먼저 살려서 발바닥에 죽어있던 감각세포들을 살려주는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요거는 해보신 적이 없고 보신 적이 없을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발바닥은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서서 마치 우리가 스탬프 도장 있죠? 스탬프 도장을 보시면 옛날에 이렇게 반달 모양 같이 생긴 스탬프 도장이 있어요. 그러면 그 스탬프, 반달 모양으로 생긴 스탬프 도장을 찍듯이 끝에서부터 글씨가 하나도 안 빠지게 끝까지 다 찍어주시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발바닥이 물론 평면이지만 느낌을 그렇게 가져보시는 거예요. 옛날에 무슨 마사이 슈즈라 그래서 이렇게 생긴 신발이 있었던 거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런 느낌으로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 끝까지 온전히 다 밟아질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느낌이죠. 자, 제자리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동하지 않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뒤꿈치에서 발가락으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뒤꿈치에서 발가락까지 heel to toe, heel 뒤꿈치에서 toe, 발가락까지 다 밟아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어프로치에다가 처음부터 볼링 스텝으로 하신다 생각하지 마시고 스텝 놀이 하듯이 장난치면서 놀듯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찍혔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때 찍힌다는 얘기는 중심이 벌써 앞으로 가게 되면 뒤꿈치 찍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동이 돼버리면. 중심이 너무 빨리 앞으로 가버리게 되면. 그래서 걸음을 걸으실 때 발의 형태, 몸의 형태가 이렇게 앞발이 나와 있고 뒷 가지를 친 느낌이 아니라 거꾸로 된 Y자 모양을 한번 유지를 해보시면 돼요. 뒷발과 앞발이 땅에 붙어 있는 상태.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거꾸로 된 Y자 모양. 그래서 뒷발은 뒤꿈치가 살짝 들려있고 앞발은 뒤꿈치가 다 있는 상황이 되는 거겠죠. 거꾸로 된 Y자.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넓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이 어프로치에다가 제가 도장을 찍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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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밟아주는 거죠. 자, 이렇게 밟아주시는데 밟아준다, 밟힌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발을 찍어서 이렇게 힘으로 눌러서 밟는 게 아니에요. 뒤꿈치가 다 있는 순간 여기 있던 몸이 그 발바닥 위로 지나가면서 체중으로 발바닥에 눌리면서 밟아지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가시나요? 자, 이런 식이 되겠죠? 밟힌 상태에서 몸이 앞으로 이동하니까 밟아지는 거예요. 몸이 앞으로 가니까 이동하면서 발이 밟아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 뭐냐면 힘으로 눌러서 내가 발을 밟는 것이 아니라 몸이 여기 있던 몸이 앞으로 이동을 하면서 그 발이 밟아질 수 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예. 자, 그러면 몸이 이동을 할 때 아까 잘못되는 경우 좀비같이 가시게 되는 경우, 나 좀비야 이렇게 가는 경우, 또는 앞으로 쏟아져서 뒤꿈치가 안 닿고 발가락부터 토토토토 발가락으로 발레리나 같이 걸어 가시는 경우도 밟아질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 부분은 무게중심이 제대로 이동이 될 때 발을 보고 있으면은 아, 이 사람들이 참 밸런스가 좋게 무게중심 이동을 잘하고 있구나가 발바닥만 봐도 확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다른 스타일도 있긴 하지만 거의 대다수의 1, 6급 선수들의 발을 보고 있으시면 그 발이 밟혀지는 모양이 진짜 도장 찍듯이 잘 밟으면서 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A legendary strike. He's the greatest. He's the greatest. A legendary strike.